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법률경매 최주호 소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경매 물건 울산 남구 신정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강 건너, 태화강 건너는 중구, 반대편은 남구가 되겠습니다. 남구 신정동 강변센트럴하이츠 아파트 중에서 104동 7층 물건 보고 계십니다. 조망권 대략 짐작이 가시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면은 전체 단지 중에서 해당 104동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가 해당 라인이 되겠는데 같은 동 중에서 구조 배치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1라인, 2라인, 3라인, 4라인 내부 구조가 그려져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침실 4개, 욕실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으로 짜여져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침실 4개, 욕실 3개로 짜여져 있습니다. 동향과 반대편 서향의 방에서는, 방 하나에서는 국가정원 방면으로 조망하고 있습니다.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2022 타경 106844 남구 신정동 319번지 강변 센트럴하이츠 아파트 104동 7층 57평형인데 전용 면적은 48.1평, 대지권은 25.3평, 감정가는 12억 7천, 최저가는 6억 2,230만 원입니다. 12월 13일 날 감정가의 49%를 최저가로 매각 진행되고요. 18층 중에 7층인 본건은 동향입니다. 반대편 방은 서향으로서는 국가정원 방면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2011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672세대 10개 동 대단지 아파트이고요. 본건은 소유자분께서 전입되어 있으시고 매각이 되면은 소유권 이전되면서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짚어보시면은요. 본건은 57평형 190제곱미터 타입이 되겠습니다. 190제곱미터 타입은요. 매물이 8억 5천부터 10억 9천까지 매물로 나와 있고요. 시세는 대략 8억 6천에서 10억 정도라고 네이버에서는 추산하고 있습니다.
올해 10월에 9억 1,500만 원에 매매된 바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해서 60% 정도의 전세 가율이 형성이 되어 있고, 보증금 5천 기준으로 하면은 월세는 155 내지 160 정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건 강변 센트럴 하이츠는요, 울산 신정 푸르지오 1차 아파트 북측에 인접해 있습니다. 본건 동측으로는 월봉초등학교와 강남고등학교가 있고요. 본건 서측으로는 주택가와 상업지대를 지나서 태화로타리가 인접해 있습니다. 북측으로 전반적으로 울산시민공원이 펼쳐져 있고, 해당 단지에서는 여기 시민공원으로 바로 연결되는 통로처럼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시기가 상당히 편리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태화강 국가정원, 남산, 울산대공원이 인접해 있어서 운동하기에 좋은 여건이 갖추어져 있고요. 본건에서는 울산광역시청, 울산문화예술회관, 그리고 울산법원, 신칠번국도 이용하기도 상당히 편리한 구조가 되었습니다. 본건에서 부산 노포동 전철역까지도 40분이면은 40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건 취득이 2주택 이하가 되시면은요, 낙찰금액의 1.3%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시고요. 본건 2주택이 3주택이 되시면은 9%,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13.4%, 1주택이 되시거나 2주택이 되시면은 낙찰금액의 1.3%를 3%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시겠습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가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